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박성훈입니다. 아침인 지금 동해안에 내리던 비는 그쳐가고 있는데요. 오늘 낮 동안 전국 하늘은 가끔 흐리겠습니다. 한편 강원 산지에는 안개가 짙게 껴서요. 가시거리가 이백 미터 미만으로 매우 짧겠습니다. 또 경상 해안에는 순간 초속 십오 미터 안팎의 강한 바람도 불겠습니다. 안전사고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낮 동안에는 약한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기압골의 영향을 받아서 강원 영동과 충청 이남 내륙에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의 비가 내리겠는데요. 이 지역에 계신 분들은 외출하실 때 작은 우산을 챙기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오늘 날씨입니다. 중부지방 충청권에 낮 동안 비가 내린 후 개겠고 대체로 흐리거나 구름 많겠습니다. 아침인 지금은 서울, 대전 이십 도, 춘천 십팔 도로 시작해서요. 낮에는 이십육 도 내외로 예년 이맘때 기온을 보이겠습니다. 동해안 지방 흐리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십팔, 십구 도, 낮 기온은 이십삼에서 이십사 도가 되겠습니다. 남부지방 흐리겠고 낮에 비가 내리기도 하겠습니다. 광주 이십일 도, 부산 이십삼 도, 제주는 이십오 도로 아침을 맞이하고 있고요. 낮에는 전주, 제주 이십팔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전해상 흐린 가운데 동해에는 비도 내리겠습니다. 물결은 남해와 동해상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내일 중부지방에 비가 내리기 시작해 토요일에는 전국 대부분 지역으로 확대돼 내린 후 그치겠습니다. 이후 전국 하늘은 흐리거나 구름 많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